독도와 울릉도에 가기 위해선 피씨알 검사 음성 판정이 필요해 선별진료소에 왔어요. 울릉도 여객선은 연간 결항률이 백 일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힘들게 세 번의 검사를 하고 드디어 울릉도에 가게 되었어요.
유성.
티비.
짜잔! <laughs>
우리 오늘 울릉도와 독도에 가기 위해서 이렇게 후포항에 와 있어요.
가자!
이번에 저희 부부가 독도랑 기자단으로 활동을 하게 돼서 이렇게 특별하게 독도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우리 한번 재미나게 한번 가봅시다.
오!
독도는 우리 땅!
가봅시다!
우리가 탈 배예요.
어!
후포항에서 배를 타고 가는 게 가장 울릉도 가는 짧은 코스래요.
오!
일 층이 파동이 제일 약해서 멀미 하시는 분들은 이 층보다는 일 층이 더 좋아요.
어.
멀미가 심해서 멀미 봉투가 따로 있어요.
어. 이제 우리 배 타가지고 출발할 거야. 우리 멀미약 먹긴 하겠는데 가는 게 최고지.
맞아. 응. 최고지.
<laughs>
그렇지. <laughs> 우리 울릉도다.
아, 좋다.
<laughs> 와, 신난다.
우와.
<laughs> 우리의 첫 울릉도 여행이야.
야, 드디어 왔어. 아, 맞아, 맞아.
와, 이렇게 생겼어? 와, 우리 기자단 버스예요.
오. 아.
와, 너무 신난다.
아. 아.
<laughs> 재미난 여행 해봅시다.
<laughs> 아, 그래.
저희는 이박 삼일 일정으로 탐방을 하였는데요. 모든 일정이 짜여져 있어 정해진 스케줄대로 움직였어요.
야, 우리 이제 숙소로 가는 게.
어, 처음 가는 길이라 마냥 바깥 풍경이 신기하고 좋아.
아, 맞아, 맞아.
<laughs> 뭔들 안 좋으리.
<laughs>
<laughs>
숙소 좋다.
어, 아, 우리가 묵을 리조트예요.
아, 맞아, 맞아.
우리의 첫 일정이 시작되었어요.
우리 첫 번째 집.
오, 이름이 마음에 들어. 가고 싶은 집.
아,
<laughs> 와, 칼국수가 나왔어요.
아이쿠. 아, 오.
따기비래, 따기비.
오.
명이가루 넣어가지고 만든 거라 따기비 너무 예쁘게 생겼죠?
어, 진짜 예쁘다.
<laughs> 응? 도동이 기암괴석 사이에 딱 있는 항구예요.
어, 맞아, 맞아.
너무 풍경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우리나라 아닌 것 같아.
어, 그런 것 같아.
와, 이래서 울릉도가 유명하구나.
아, 오징어, 우와, 이거 뭐야?
또 울릉도 하면 오징어! 아, 너무 가지런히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진짜 귀엽다.
와, 뭐야?
오,
야, 칠월이랑 구월이 오징어철이래요. 그때가 오징어 많이 나나 봐.
오, 그니까.
또 하나의 풍경이네, 이게 울릉도에. <laughs>
야, 오징어 장비인가 봐.
와, 귀여워.
대왕 알등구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박혀있어.
아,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데?
오, 나 실제로 본 건 처음이야.
맞아.
<laughs>
야, 전구 너무 예쁘다.
자, 오,
울릉도에도 씨앗 호떡이 파네? 오, 신기해. 완전 달달한 향기가 나의 미각을 자극했어, 지금.
어, 여기 사장님이 사주셨어.
<laughs> 음, 맛있다.
음,
씨앗이 진짜 많이 들었어. 우리 여기 도동항 옆에 해안 산책로 걸을 거예요.
아, 맞아, 맞아.
기암괴석이 엄청 가파라서 뭐 진짜 멋있는 것 같아. 병풍 같지 않아요?
오, 벽이 이렇게 있네.
한 사람이 지날 다닐 정도의 폭밖에 안 나와요.
<laughs> 오, 맞아, 맞아.
야, 어쩜 이래? 와.
돌멩이들 봐봐. 그냥 돌멩이가 이렇게 있어.
어.
이래서 낙석주의하라고 한 거구나.
오, 그런 것 같아.
어.
이야.
와, 어쩜 이래?
오.
와, 물터널이에요. 바위 터널.
오, 신기해.
와.
진짜 화산섬 맞네.
오, 암석들이
오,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
현무암이야?
어.
오, 길이 엄청 좁아요.
음.
우와.
야, 여기 길이 막혔네.
뭐야, 막혔어!
오, 여기가 막혀 있다가 재개방했는데 여기까지밖에 못 오네.
어. 아, 여기도 어디야?
그치?
<laughs> 너무 그림이다.
<laughs>
이 이국적인 풍경 어떡할 거야.
오, 이쁘다.
진짜 너무 봐도 봐도 예쁜데? 거의 동남아의 피피섬 이런 데 같지 않아요?
어, 그런 것 같아.
와.
와이프!
어, 여기 도동항에 오른쪽 왼쪽으로 해안 산책로가 다 있어요.
아, 맞아.
왼쪽으로는 다리가 놓여있다, 긴. 도동이랑 저동이랑 연결되는 해안 산책로인가 봐요.
어, 이게 하늘로 솟아오르는 태극의 모습을 하고 있대.
어. 맞아. 독도수의 굳건한 의지를 상징하는 거라고 하네요. 멋있다. 태국문양.
어, 멋있다.
파도 같아.
야, 여기 배틀테이블에 나왔던네.
여기 사진 영상 캡처가 되어 있는데, 야, 실물보다 확실히 영상들이 못하네. 사진과 영상은 이 실물을 따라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네. 어, 저기 올라가 봐.
와, 멋있다. 와, 바다 색깔 봐봐. 비현실적이야. 엄청 맑고 엄청 새파래.
오, 이야.
어쩜 이래?
야,
우와. 우와, 여기 또 뭐야?
건물 사이사이에 이렇게 뚫려 있는 곳이 많네.
어. 바위 사이사이에
이야. 아, 진짜 우리나라 아닌 것 같아.
인위적으로 절단하라 그래도 이렇게 못하겠다.
그럴 것 같아.
와,
이야, 와이프.
천연암반이라는 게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와, 멋있다. 어떻게 이렇게 바위 사이 절벽 사이에 터널이 나 있지? 제주도와는 또 다른 멋이 있어요. 같은 화산섬인데 온통 섬이 기암 절벽이야.
어. 야, 진짜 이색적이게 생겼다.
너무 멋있어.
아, 우리나라 진짜 아닌 것 같아서 너무 이쁘다.
어, 온통 암반이야. 여기도 또 터널이야. 야, 우리 지질탐사대 같아.
이런가 봐.
<laughs> 와, 이거 뭐야, 이 진짜 이 비현실적인 거.
야,
와, 울릉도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어.
진짜 가는 곳마다 포토존이네.
와, 진짜 화산섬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영화 속 비주얼이야. 진짜 멋있어.
야, 진짜 멋있지?
킹콩이 나올 것 같아. <laughs>
오, 오르막길. 와.
갑자기 등산이야.
야, 우리가 절로 가는 거래.
타폰이 풍화로 인해 암석 표면에 스폰지나 벌집처럼 생긴 구멍을 말한대요.
오, 와이프 처음가 봐.
진짜 스폰지처럼 생겼는데?
어, 그렇네.
꾹꾹 누르면 들어갈 것 같지 않아? <laughs> 아, 키가 안 닿아.
돌멩이 맞아. <laughs> 어.
<laughs> 돌멩이가 생겼어.
<laughs>
<laughs> 천연 암반이라는 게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여기 해안산책로 그리고 진짜 길다.
맞아.
<laughs>
근데 멋있어. 작은 돌들이 사이사이에 막 낑겨 있어.
야,
이 퇴적층 유원. 우와, 작은 터널이 뚫려 있어.
저희는 일정 관계상 출렁다리까지만 걷다 와서 너무 아쉬웠네요.
여기는 걸을 만한 둘레길인 것 같아요.
어, 그런 것 같아.
유성.
티비.
야,
와, 여기 군수관사래요.
오,
근데 가옥이 약간 일본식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박정희 대통령이 울릉도를 방문해가지고 이곳의 현황들을 살피고는 울릉도 개발을 해라 이렇게 지시를 해서 그때부터 이 발전을 이루게 된 거예요.
되게 고풍스럽게 생겼다.
멋있어. 관리가 잘 됐어.
진짜 멋있다.
어. 우리 독도박물관 가고 있는 길이에요.
아,
울릉도 왔으니까 기념비적으로 한번 가줘야 되는 코스?
아, 그러니까 계속 오르막 올라왔어.
근데 너무 오르막이에요. <laughs> 힘내야 돼.
화이팅!
화이팅!
저기,
여기서 케이블카 탈 수 있는데 지금 교체 작업 중이어서 케이블카 운영 중단이래.
어, 그러니까, 오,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안타까울 수가 있나. 어.
밑에 남쪽에 있는 따뜻한 해류가 올라오고 그다음 위에 차가운 해류가 와서 이 두 해류가 꽝 만나면서 이 동해에 상당한 어족 자원이 풍부하게 됩니다. 이제 울릉도의 어업 활동이고요. 박물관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역사적인 반격할 수 있는 자료가 있죠. 뭘까요? 우린 천구백 년대에 시월 이십오일 날 칙령 제사십일 호, 즉 일본보다 오 년 빠르게 독도를 편입한 근거를 대외적으로 선포하게 됩니다. 스카핀 그 지도라는 건데 연합사령부가 이제 군사 지도를 썼을 때 보시면은 울릉도 독도 사이에 줄이 꺼져 있죠, 그죠? 당시에 이제 연합사령부도 이제 독도 울릉도가 이제 대한민국 영토다라고 인지를 하게 된 거죠. 이승만 대통령이 이 독도 뒤에 평화선이라 해서 이승만 라인을 끄면서 우리 이제 경비대가 파견 가고 이제 본격적인 실효적 지배를 하게 된 거죠.
야,
독도의 문화와 역사에 관해서 설명을 들었어요. 역시 아는 만큼 보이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 좀 똑똑해졌나? <laughs> 이번엔 어떤 메뉴를 먹을래나?
<laughs> 가자. 어, 와이프.
어, 이번에는 오삼불고기래요.
오, 맛있어 보이는데?
울릉도 왔으니까 오징어 맛봐야죠.
야, 맛있어. 맛있어 보여.
향기가 일단 시장이 반찬이라 맛있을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laughs> 배고파. 오늘 엄청 걸었거든.
다리 지났어, 나는. 와이프.
어, 오늘 우리가 묵을 숙소예요. 대하 리조트라고 신랑이랑 나랑 떨어져서 자네.
맞아, 맞아. 오!
<laughs> 남자팀 여자팀으로 나눠서 잔대요.
아, 우리 거의 떨어진 적 없었는데.
기, 기자단으로 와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이 오늘 갈라지네.
어, 어, 맞아, 맞아. 어.